아, 이거 근데 카시아 맞나? 아니, 우리 피닉스 왜 밴한 거야, 근데?
배나래.
폴라리스라서 밴했는데?
아니, 우리 적 피닉스는 우리 조합 상대 못하고, 우리 조합은 아니, 우리가 피닉스 하면 적 조합 상대 못하고
4, 3, 2, 1. 문 열렸다.
아 이거 아니 이거 뭐 아니 이거 아니 뭐 밴 픽 들어줘도 뭐라고 뭐 이거 뭐
상대, 아니, 누구야, 이거. 아니, 밴 픽 누구야, 이거 도대체.
아니 아르피안이 밴 픽이라고요.
아니, 과감하게 해봐, 이거.
오르피안이 밴 픽이라고. 오르피안.
와,
좀 쳐봐. 얘 좀 쳐봐. 안 되나?
뭘 저봐 저렇게 튀는데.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나 안 쫄고 한다, 안 쫄고 한다.
좀 구슬 좀 빨리 먹어봐.
저건 쫄아야 하는데?
아 쫄지마 쫄지마. 티란데는 쫄아야 되고.
나 과감하게 할게. 이거 bottom 너무 걱정되는데? 아니, 이거. 응?
왜 뭔 일이야. 들어가 들어가.
아, 진짜.
이거 안 되나?
절대 안 돼.
오케이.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뭐야, 나 안 뚜인이었어?
절대 안 되는 사람 나와 이씨.
나 안 뚜인지 몰랐어.
이게 어떻게 한다는 거야?
아 진짜 왜 이렇게 아니 1등 찍어봤어 당신?
아니,
찍어봤지? 감이 너무 잃었어 근데.
아니, 안 뚜인지 몰랐어.
아니 크랭크 승률 40%야.
나 티리엘인 줄 알았어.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니 크랭크 승률 40%야. 왜 이렇게 감이 없어 감이.
티리엘인 줄 알았어. 힐캐 먹자, 힐캐, 힐캐.
이거나 빨리 쳐, 이거나 빨리 쳐.
캠프를 점령합시다.
아니 감 다 잃었어 이 사람.
아니, 나 티리엘이 걸린 줄 알았어.
근데 와서 쏘면 질 것 같은데? 안 오네.
아니, 오면 긁으면 되잖아. 걱정이 왜 이렇게 또 많아?
아니 오면 진다고. 근데 와서 쏘면. 포탑 가 포탑 아저씨. 장든 사람 가세요.
티란데가 안 와요.
내가 마저 경험치 먹어야겠다. 감 잃어. 감 잡아. 두만 안 봐줘. 딜에 좀 패.
어?
딜에 좀 패. 딜에 좀 패. 됐다 됐다 여기까지.
아니, 슬라이드 라인
아 끄끄면 안 돼.
닦아야.
저런 거 끌으면 안 돼.
아니, 슬라이드 라인에 쓰고 왔나?
아니 슬라이 <laughs> 아니 아 저런 거 슬라이 쓰면 안 돼.
아,
아 쓰면 써도 못 잡는
형이 벌써 하면은,
특성을 선택하도록.
거였어. 아니 못 믿어? 믿어 의심치 말라.
아, 어떻게 봐도 킬각이었는데, 방금 거?
탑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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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세.
아니, 이거 폴라리스 따자!
아, 늦었다, 이거.
아비.
아니, 근데 발이 mana가 없는데?
아니, 근데 티란데가 왔으면 땄을 것 같은데. 바로 캠프 갈게.
맞나?
아 좀 들어줘. 아니 좀 들어줘 좀 들어줘.
이거 망칠 수 있나? 그렇지.
좀 들어줘. 이거 맞나 하지 말고 좀 들어줘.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했다. 야전 시험을 준비해.
적대 안 보여. 티리의 top. 아 티리의 mid. Top 간다. 핑 한번 찍어줬어 나. 우리 그냥 바로 가면 된다.
다 죽인 것 같은데? 이거 다 죽인 것 같은데?
죽였어?
연병.
죽였어? 나 미드 경치 먹고 있어.
아니, 절대 못 죽여.
나 2, 7초, 2, 7초.
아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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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쏘.
아, 없어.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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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왜 안 돼?
트리글라브 단말기 가동.
에바야? 바로 앞인데?
단말기를 조정해 로봇을
야, 아쏘 아니야? 아쏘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진짜, 이렇게, 아니, 나 진짜 섭섭해?
어, 아니,
아니, 이게 왜 되는 거지?
아니, 섭섭해!
왜 되는 거지? 나 모르겠어.
아, 섭섭해 뒤지겠네, 진짜.
아니, 시속 너무 잘 돌리잖아, 지금.
아, 믿어. 탱커만 믿어, 그냥 탱커만 믿어.
생 마시고 올게, 생 마시고 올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섭섭해, 진짜. 아까부터.
이거 top 어떡하지? Top 오픈인가?
쓰라리 가야 해, 쓰라리.
쓰라리나 한 명 가야지. 바랑 가, 아, bottom 다음 가고.
아니야.
아, 나갈게, 나. 아, 티란다 밟아, 티란다 밟아.
Bottom은, bottom은.
나랑 있자, 디란데는.
맞나?
이거 안 오나? 이거 안 오나?
잠깐, 잠깐. Q 있어, Q 있어, Q 있어?
있어, 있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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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있는 거야, 있는 거야.
잡아. 한 명 밟고. 그렇지.
아슬아슬하게. 잠깐만, 이거, 가자, 가자. 가주자. 밟아, 밟아.
나 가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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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가봐.
근데 이거 적 CC기 있나?
적시식이 없어. 아니, 그 안두인이랑 그거, 걔, 한조공이랑.
아서스.
이동 불가 안 풀리는데, 이거?
온다. 안 온다.
슬로우 풀어줄게, 슬로우.
감속 풀어주라, 감속. 감속 풀어주면 돼.
아니, 저거 찍었어.
아저씨.
아, 어, 잘했어.
트리글라브 수호자가 작동한다. 조종사와 사수를 배치해서
어, 잠깐만. 나 사수였어? 아, 나 사수만 할 줄 알았는데? 부사수, 오케이.
아니, 소 내려봐. 연기 좀 해보게.
오케이, 오케이. 아, 각 나오면 그냥 닦아, 닦아, 부셔, 그냥. 어? 다시, 다시. 아, 그냥 가, 그냥 가. 아닌가?
TV에 Q에 쫄지 마. 슬로우 풀어주니까.
쓰라 낙뢰 쌓아야 하는디?
까비.
이거 bottom 안 가냐? 안 가?
Bottom 오픈인가? Bottom 오픈이야?
쓰라리 갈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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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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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해! 안 되나?
아깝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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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너무 아깝다.
까비.
종료될
어, 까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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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막고 있다, 막고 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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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아, 이거 안 내려가? 아, 이거 맞는데, 근데. 내가, 나 없어? 템창 없어?
괜찮아, 괜찮아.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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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그래, 보면서 금해. 나 죽냐? 하나 써야겠다.
포탑!
괜히 썼나? 야, 나 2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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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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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라? 오케이.
한도까지 맞춰놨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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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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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타.
구슬부터, 구슬부터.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학살이 시작됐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무슨 일이야? 아니, 그러면, 왜, 무슨 일이야, 또.
아, 디스코드 이상한 거 떠가지고.
특성을 선택. 분명히 적에게 타격을 줬을
우리 거, 우리 거.
아, 이거 봐.
티란데가 먹어야 돼, 나.
카시아각 맞잖아.
카시아 떠나서 그냥.
아니, 그냥 설한대에서 게임 끝난 거 아닌가, 이거?
아니, 소란대에서 이긴 것 같은데.
맞나?
아니, 이거 카시아 한 개 있나?
이게 카시아가 맞나, 이게?
한 개 맞나? 한 개 있나?
어이가 없네.
6대 맞추나, 이거?
잠깐만, 이거 너 먹을 사람 없냐?
티란데, 티란데, 티란데. 아, 나다 씨발 빨리 가.
어.
오케이. 심장 아닌가 상대?
무조건 늦게 돌릴게.
한번 강하게 한번 가보자고.
특성을 선택하도록.
가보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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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라도 빼보자고.
나 이게 없다. W 끝나?
오케이. 점프 뺐어, 점프 뺐어, 점프 뺐어.
아, W 까지.
bottom 뛰어, bottom 뛰어.
Bottom, bottom, bottom. 아닌데? 나 이거 하면 나 구도 안 좋아, 구도 안 좋아.
아니, 심장 아니야.
이렇게 가면.
쫄지마, 쫄지마.
강화, 강화, 강화. 슬로우 다 풀어주니까 CC 없어.
나 춘 간다.
근데 이게 뭐 한 거지?
이따 미드클하고. 여기 그냥 캠프 먹는 게 좋아 보이는데.
우리 다음 행보 어디야? 우리 뭐 해야 돼, 이제?
빼야 돼. 이거 10렙이야, 10렙이야. 빼야 돼. 살짝 빼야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스무스하게 나와. 그냥 스무스하게 나오면 된다. 스무스하게 나오면 된다.
오, 나이스.
스무스하게 나오면서 아서스 보면서.
잡으면 된다, 이거 잡으면 된다. 편하게 잡으면 된다.
축성, 축성 안 쓰나? 오케이. 스무스하게 뭐 없나? 세 번 날리면 안 되나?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날려고, 그리고 수출 갈려주면서 잡으면 되는데, 구원이 날라오네? 그럼 빼면서 천천히. 나 슬라이드 4초, 슬라이드 4초, 슬라이드 2초. 천천히, 천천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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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공격 1초.
힐해봐, 딜해봐, 딜해봐. 아, 아서스 봐!
아서스 보면 된다.
나 죽는다. 나 살려줘. 살리도. 구원 이거 축사 빠졌고. 이거 안 되나? 이거 아서스 안 되나?
나 heal, heal, heal! 아.
뭐 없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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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아까비. 이거 진다고?
안 되나?
안 되나? <laughs> 안 되는 거였나?
안 되는 거였나?
이렇게 잘해줬는데 진다고?
아니, 그래, 세 번 썼는데 진다고?
이 카시아 맞나?
방금 다시?
이 연구의 제어에서 수호자를
아, 포탑을 몇 개 쓴 거야 대체 여기다가.
아니, 몇 개 썼는데 진 거야, 대체.
아, 그니까 성체 요새만 박아도 요새가 나왔겠다.
우리 팀 뭐함?
아, 무튼 대체 뭐 하는 거야 이거.
일단 우리 낙뢰야. 낙뢰 떡상, 낙뢰 떡상.
오케이, 낙뢰스탕.
낙뢰 몇이야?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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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20, 20, 20, 20 가까이 됐어. heal pack 한번 봐야 되는데 근데 상대 궁 없거든?
아니야, 스랄 집 갔어. 근데 축성 없긴 해.
부엉이로 막았어, heal pack 일단.
어떻게 막아? 부엉이로 그냥 안 가는 거겠지. 오케이, 잘했어.
먹을래?
오케이.
상대 축성 없을 때 상대
서로 변모하면서.
아, 밟는다. 한 명 밟는다. 티렐 밟나봐.
아, 씨발, 독주야?
힐 있어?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야, 나야.
누구 포커싱이야, 이거?
아, 씨발!
잠깐만.
금해, 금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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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냥 천천히 나와봐.
아니, 이거. 아, 세 분이랑 슬라이랑 겹쳤어.
맞나?
이거 상대 거 먹을 시간 없겠다. 집 가지 마.
집 가지마.
나 만화 이거 괜찮은 건가?
아, 괜찮아. 가야 돼, 가야 돼.
하는데 아닌가?
괜찮은 거 떠나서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금에 bottom이야, 금에 bottom 세게 가. 금에 bottom이야, 세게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긁으면 된다.
바로 가. 아이, 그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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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망설이면 안 된다. 망설이면 안 된다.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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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그거 어차피 트릴인데요?
밟아봐, 밟아봐, 밟아봐. 이거 바리안이 밟고 내가 밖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스라리 안에 있어야 되나? 아, 이거 여기 버텨봐, 버텨봐, 그냥 버텨봐. 낙내로 그냥 갉아 먹어봐. 아, 우리 공성이 없다, 잠깐만. 신땅인가? 신땅이네. 한번 나와야 되는데, 나? 야, 가자! 금해! 아서스! 야야야! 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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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해! 뭐야? 이겼어!
뭐 그래. 이렇게 써야지. 아.
이거 봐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아!
아, 이걸 왜 미치? 아니!
아, 이거 습관이 어쩔 수 없어. 습관성 탈골이야. 아, 습관성 W야.
아, 이거 맞나, 이거?
습관성 W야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는 거 맞나?
어쩔 수 없어. 습관성 W야 어쩔 수 없어.
다른 방법 없었나, 이거?
그냥 세 분을 안두인 카운터로 계속 써달라고 하는 게 어떨까?
습관성 W야. 습관성 W야 어쩔 수 없어.
채팅으로.
아예, 나 그 뭐야.
어때?
이거 밟아봐. 나 생 좀 먹게. 아이, 더블 먹게.
그냥 포탑 타.
이거 빨.
타워 타.
아, 밟아봐. 나 더블 샘 좀 먹게. 이렇게. 이거, 일단은, 아, 이거 바리안이 타면 좋은 게, 바리안, 나?
수호자가 무기를 탑재하고 있다.
아니야, 이렇게 타는 게 맞죠, 차라리.
무기가 우리의 미래를 담보하지.
싸. 방금 이거 소춤 좀 별로긴 했는데, 한조공이 안 맞았어. 이겼어.
잠깐만. <laughs> 아, 티란 데가 없으면 과감히 깰 수가 없는데.
야, 티란데 내리고 바리안 타는 게 어때?
요새 하나를 제거했다. 잘하셨습니다, 친구들이여.
아니면 카시아 타든가.
카시아가 타든가, 그냥.
아, 내가 갈게.
아니, 카시아 바리안 타든가, 그냥. 로봇이랑 연계해서 타도 되고.
아, 그럴까? 그럴까? 일단 깨고 생각해. 일단 깨고 생각해. 일단 깨고 생각해. 일단 깨고 생각해.
깨고 보자, 깨고 보자.
일단 깨고 생각해. 일단 깨고 생각해. 오케이, 깼어.
요새를 파괴.
Bottom 가고. 핑 한번 찍어줘야 돼. 그래야 돼. 샘 도둑하자고. 아야, 잠깐만, 이거 안 되나?
그냥 이렇게 자.
집력 아니거든? 어? 티를 잡겠, 아니다.
아니, 맞추면서 좀 잡겠다고 얘기해.
그럴 수 있어. 좀 격려를 해. 격려를. 맨날 갈구지 말고 격려 좀 해.
특성을 선택하도록.
됐어, 됐어. 할 만큼 했어. 이 로봇은 이제 할 만큼 했어. 1인분 했어.
수호자를 한계까지 밀어붙여.
Heal pack 몇 초야? Heal pack on, heal pack on.
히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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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백가.
신땅인데, 신땅인데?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렉 왜 이렇게 피해, 피해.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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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야, 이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못 잡아?
안 되나?
못 나, 안 돼? 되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슬로우 맞춰놨다.
아서스, 보면서. 천천히 이게 안두인 D 생각하고. 아서스 안 돼? 보면서! 한 번 더 보면서! 잡아줘요, 제발, 구원. <gasps> Unbelievable. 잠깐 내가 죽었다, 아메.
아니.
아, 이거 포탑 안 써주나?
잠깐만.
Heal pack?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맞아?
나쁘잖아, 나쁘잖아. 됐어. 좋아, 좋아. 아니, heal pack 써줬으면 너무 좋았는데, 그거 좀 아깝네.
아니, 맞나, 이거? ETC?
아, 뭐, 할 만큼 했어. 왜요? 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팀을 못 밀어서 소가 먹으라 하네.
heal pack 묻어가지고.
가줘, 티란데 가줘, 티란데 가줘, 티란데 가줘.
바꿔줘, 바꿔줘. 그럼 바꿔줘. 그냥 바꿔줘. 먹어줘. 바꿔줘. 교환해. 교환할라 했는데 방금 그걸 먹냐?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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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이거 가디안 쪽을 노리려나, 상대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이거 디스코드라서 렉 걸리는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아니, 뭘 렉이 걸려. Top 정리하자. 아니, bottom 받은가. Bottom 가면, 봐. 잡았다. 무조건 잡았다.
바바바바바바.
무조건 잡았다. 무조건 잡았다. 뒤에 근데 칼 있다. 뒤에 칼 있다. 말했다.
아, 되잖아, 이런 거. 어, 못 잡나, 근데?
아!
어, 못 잡는 거였나?
아, 못 잡았다.
와.
아, 이게 안 돼?
아씨. 아, 좀 아깝다. 아니, 나 포탈 있었으면 들어갔는데 포탑이 없어가지고. 이거 나와야 된다. 아서스 안 보인다. 쎄하다. 아서스 미드다, 이제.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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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되나?
에바, 에바, 에바.
아, 안 돼, 안 돼.
이렇게 했는데 죽네요?
그냥 깨기나, 얘기나, 깨기나, 깨기나. 빠질 준비하고 그리고, 제발.
승리. 접속
아서스 온다. 뒤돈다, 뒤돈다. 씨발. 잠깐만. 빼면서, 빼면서, 천천히, 빼면서, 천천히, 빼면서, 천천히, 빼면서, 천천히, 빼면서, 천천히, 깨면서, 빼, 계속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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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빼, 계속 빼, 계속 빼, 계속 빼, 계속 빼, 계속 빼.
오, 됐다.
아니, 왜 죽으러 가지?
아스는 버려, 아스, 저건 버려야 해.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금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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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해봐. 아서스, 아, 이거, 한조, 한조, 금해, 금해, 한조, 금해, 한조, 금해, 한조, 금해, 한조, 금해, 한조, 금해, 한조, 보면서, 여기 이거 보면서, 이거 보면서, 금해.
안 되나? 아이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옆으로 돌고 있어.
이거, 얘 봐봐, 얘 봐봐,
한조 보고 있어.
안돼, 필요 없어, 안돼, 필요 없어, 안돼, 필요 없어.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얘 안 되나?
필요 없어?
얘 안 되나? 어, 잠깐만, 나 갇혔어.
이거 한 번도 안 되나? 아이고, 아, 나이스.
얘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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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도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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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도인, 10도인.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10도인, 10도인. 어디 갔어?
어디 있는데?
아, 안됐다. 그냥 피백이나 먹자. 아, 이거는 먹자. 아, 티란데 어디 갔어?
아니, 나 다리 안 족보는 거 같았어, 이거.
티란데 깝치다 깎고 뒤졌어.
아이, 근데 좀 실망이 크다.
나한테 뭐라 하면 안 돼, 이거.
아, 잠깐만. 못 먹는 거였나? 못 먹나? 먹지?
아니야, 먹을 수 있어. 칼 빠지면 먹으면 돼.
피백까지 갈까?
heal pack 안 되는 거였나, 이거? heal pack 안 되는 거였나?
이미 이거 치고 있어가지고.
아니, 이것도 돼. 걱정 마. 먹어도 돼. 나 없어, 템창. 아, 내가 근데 기획, 근데 여유가 되면 바꾸자.
바꿔, 바꿔, 바꿔.
안 오네, 근데. 바꾸자.
특성을 선택하자.
오케이. 20이야, 우리. 우리 20이야. 존나 세. 자신감 가져. 마인드 컨트롤해. 우리 20이니까.
수호자 가동.
근데 이거 누가 타?
아, 이거 바리안이 무조건 타가
바리아는 타는 게 확실한데.
실시한다.
맞고.
다시 하면 하는 게 나을
바리아랑 서?
바리안스라 좋다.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나 딜해야 해.
아, 카시아 타라. 그냥 카시아가 타라.
아니야, 수란이 내려야 돼.
아니야, 딜량을 봐, 딜량을, 씨.
아니야, 수란이 내려야 돼.
아, 나 근데 나 타면 되나?
수호자의 목을 수가 필요하다.
나 타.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아, 근데 카시아 없어. 아니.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아니, 내가 실명 걸고 해야 하는데.
아, 근데 어차피 건맥 표식 거야. 건맥 표식은 내가 타는 거 맞지 않나? 아, 몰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안정적이야.
잠깐만. 나 명치 받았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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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한조, 한조, 한조. 아, 안 됐다.
분명히 적에게 달려왔을 거야.
딜해? 금해? 금해? 해가 안 되나?
핵각 안 되나?
해가 안 되나? 가보자, 세게.
핵각 안 되나?
안 될 것 같아.
친구들이여, 적의 핵을 공격해야 합니다.
가자, 해가 아니야? 20이야, 우리. 자신감 가져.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어차피 시식이 없어, 쟤네. 한조 공밖에. 한조 공만 조심해.
나 한조공 같이 안 맞는다 그러면? 기절 다 풀게 그냥.
어, 그냥 최대한 멀리 있어. 아, 나 명치 또 맞았어, 잠깐만. 잡을 생각해봐, 아서스. 아서스.
일단 빼고.
잡으면서.
아저씨 죽일 생각해봐 그러면.
딜에 죽상 끊긴 것 같은데? 아, 씨발. 안 끊겼네? 아서스, 아서스, 아서스.
세 분.
이거
나이스.
나이스.
다 잡을 생각해봐 이거.
아, 다 잡아, 다 잡아. 무조건 잡아.
4연킬.
썩.
학살이 시작됐.
봤지?
내가 또 캐리해 이거를?
카시아 상마당이야.
내 순회 보신 분, 내 순회 보신 분.
카시아 상마당이야.
가시야 로봇 탔잖아. 뻥디기잖아 그거 다.
오케이, good.
아, 통계 확인해. 통계는 진실이야.
성공적인 전투였어.
아, 다 뻥디라, 솔직히 말해서 진짜. 아닌가?
아, 이거 봐.
최고의 플레이어.
이럴 것 같더라.
아니 로봇 타고 뻥디는 게 뭐가 중요해 지금.
아니, 거점의 수호자 무시하나?
아, 이럴 것 같더라, 진짜.
아니 티란데가 너무 잘 보살펴 주잖아 이거.
아, 거점의 수호자 무시하냐고요. 거점 82초.
아, 진짜. 카시아 각이 맞았네.
가샤 맞았나, 근데? 그거 모르겠어, 진짜.
위에 스타좀.